지역의 인권센터 창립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창립식이 좀 길어지고 힘드시겠지만은 자리에 왔으니까 몇 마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권센터를 창립하기 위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 발기도 준비위원님들께서 고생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최장규 우리 센터장님과 서영석 사무국장님을 비롯해서 육십일 명의 지역의 원로 인사님들의 출발점을 정말 수고 많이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뜻깊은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정말로 열정적으로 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계신 박덕흠 의원님을 비롯해서 우리 기관단체장님 그리고 또 우리 의원님들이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한 어찌 보면 생소할 수도 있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면서 생소할 수 있는 것이 인권인데, 우리 시민 인권센터에 정말로 대한민국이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어떠한 단체나 어떤 사회적인 활동을 할 때는 아마 거의 다가 충청권은 남의 시도하는 거 보고 따라가거나 그런 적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 충청권이 시발이 돼서 갔다. 정말 중요한 저는 발상이라고 생각이 돼서 원우균 소장님을 비롯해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는 잘 아시다시피 네안데르탈인이 직립보행을 하면서 어찌 보면 짐승적인 야수적인 본능과 그리고 사회생활과 공동체를 통해서 인간의 이성이 싹트기 시작한 이래로 어찌 보면 인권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느 때도 다 소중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이 자기의 어떤 이기주의와 그리고 어떤 승패에 집착을 해서 세계적으로 혼란을 이후에 국제연합에서는 인권선언을, 세계 인권선언을 하게 되면서 여러 체계를 잡혔습니다만은, 불행히도 우리 국가 같은 경우는 너무나 힘든 사회였고 전제주의에서부터 권위주의 시대에서부터 그리고 독선주의 시대를 거쳐서 갑작스런 민주화와 더불어 이 자본의 형성에 중요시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말은 많이 하지만 인권에 대한 부분을 소홀히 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부분은 이미 아마 각 시도에도 제가 알고 있는데 이천십삼 년에 인권 보장 및 지원에 관한 조례 등을 만들어 놓았는데 실제로 이런 것을 구성을 해서 운동한 데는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건 왜 그때 만들었는가 제가 추측해 보니까 국가인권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입법, 사법, 행정을 초월해서 독립적인 기구로 이렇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에서 추천한 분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있는데 이것이 실질적으로 경제 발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조직을 하고 움직였습니다만 인권에 대한 부분에서 직접적인 관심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아시는 요즘에 정말 비인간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도처에서 갑과 을이 생겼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도 계시지만 대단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저는 과거에 팔십 년대부터 주장하기를 국민정신 오 대 함양을 주장했습니다. 정치정신 함양, 교육정신 함양, 정, 정치정신의 함양, 교육정신의 함양, 종교정신의 함양, 언론정신의 함양, 국민정신의 함양. 이것이 필요하다 했습니다. 심지어는 지금은 뭐 종교든 어디든 보면 갑과 을이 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언론까지도. 이런 부분을 우리가 스스로 깨달아서 갈 수 있는 것은 우리 헌법 십 조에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의 권리를 보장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옥천의 원로분이라고 해도 상관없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혹시 누가 시비 걸지 모르지만 제가 이렇게 올라와서 보면서 아까 명단 쭉 하시는 걸 여기 와서 이 자리에서 제가 들었습니다. 이런 분들이 만약에 적극적으로 움직여 주신다면 옥천뿐만 아니고 우리 인간의 어떤 권위에 대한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그런 분들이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식적이고 어떤 조직에 얽매이지 말고 모든 것을 초월해서 아까 말씀드린 오 대 부분을 초월해서 초종교, 초정치, 초언론, 초우리 국민의 정신을 통해서 합심해서 정말 어렵고 힘든 그늘과 어렵고 힘든 그런 사람들에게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법을 통해서는 범피, 범방해서 준비를 하고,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순수한 우리 인권에 대한 부분은 아직 준비가 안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주신다면은 반드시 아까 우리 원호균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 지역은 선도적인 곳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스스로가 후신에게 빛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우리 남, 남아공의 멜, 넬슨 만델라 그 대통령 그분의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그 남아공이 사실은 따지고 보면 백인 우월주의로 이 흑백에 대한 부분을 가장 차별 많이 받던 나라입니다. 끊임없는 노력에 의해서 만델라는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분이 남긴 얘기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람은 어떻게 어떻게 살아왔느냐, 성공된 삶이냐 실패된 삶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걸어온 길이 사회에 남에게 어떤 영향을 줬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발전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간에 우리가 어떻게 걸어왔던 걸 따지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저 사람은 성공한 사람을 살아왔다. 저 사람은 실패한 사람을 살아왔다. 저 사람은 과거는 이렇다. 이런 것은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살아가면서 이웃과 국가와 사회에 어떤 도움이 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모든 분들 앞으로 사시, 살아가시고 나가는 데 있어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지역의 발전과 나아가 국가의 안정 그리고 세계적인 인류의 존엄성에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말씀이 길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무궁한 발전을 통해서 이 조직이 세계적으로 아주 모범된 그런 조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